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흔히 볼 수 없는 시스템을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에 좀 잘 아시고 또 눈썰미 빠르신 분들은 지금 이 장면만 보고 바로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 바퀴를 삥 돌아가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일반 시스템하고 뭐가 다른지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예, 뭐가 다른지는 눈치채셨겠죠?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CPU 쿨러죠. CPU 쿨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메모리가 꽂혀져 있는 위치도 특이합니다. 지금 이쪽에 두 개가 꽂혀 있고 이쪽에 두 개가 또 꽂혀 있어요. 메모리 슬롯은 총 4개씩, 총 8개가 있고 두 개씩 두 개씩 지금 메모리가 4개 꽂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스템의 메인보드 모델명은 X99-8D4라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CPU는 일반 CPU가 아니고 서버용 CPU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온 CPU가 들어가 있고 CPU의 모델명은 E5-2697A V4라는 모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CPU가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소켓 0, 소켓 1 해서 똑같은 CPU가 두 개가 설치되어 있다고 이렇게 바이오스에 표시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CPU 쿨러도 두 개인 거고 메모리 슬롯도 양쪽으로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와 같은 시스템은 뭐 일반 사용 용도로 사용하시는 건 아니고 뭐 모바일 게임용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코인 채굴 이런 거를 하실 때 이런 시스템을 사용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지금 저 CPU의 코어 개수는 16코어입니다. 16코어에 thread는 32개예요. 그래서 16코어 32 thread죠. 그런 CPU가 이렇게 듀얼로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총 코어 개수는 32개가 되는 거고 총 thread 개수는 64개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많은 코어와 많은 thread가 필요한 이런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특수한 시스템을 사용하시는 건데요. 이 시스템의 수리기와 조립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제 소개될 예정이고, 오늘은 이 메인보드와 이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그런 영상을 좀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전원 끄고요. 정말로 CPU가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지, 그리고 메모리 슬롯 구조는 어떤지 요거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는 이 시스템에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궁금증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보드의 전체적인 레이아웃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드가 잘 보일 수 있게 제가 뭐 쿨러라든가 파워 서플라이라든가 뭐 그래픽카드 전부 다 제거했습니다. 자, 메인보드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CPU가 지금 양쪽으로 하나씩 두 개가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고, 메모리는 각 CPU당 슬롯이 4개씩 있습니다. 총 8개 슬롯이 있으니까 메모리를 총 8개까지 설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래픽카드 슬롯도 두 개가 있는데, 뭐 그래픽카드 슬롯이 여러 개 있는 보드는 많이들 보셨을 거고, 그리고 또 좀 특이한 게 전원 단자입니다. 전원 단자를 보시면 24핀 메인 전원 단자가 여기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8핀 보조 전원 단자가 있죠. 그런데 이쪽에 보시면 8핀 보조 전원 단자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인 24핀 외에 8핀 보조 전원이 두 개가 들어갔는데, 8핀 보조 전원 두 개 들어가는 보드도 최근에 나오는 보드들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특징이 뭐냐면 사이가 멀어요. 이렇게 사이가 멀다 보니까 일반 파워로는 이 8핀 보조 전원을 두 개를 다 꽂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8핀 보조 전원에 연장선이 필요합니다. 요런 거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시 한번 다룰 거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이 메인보드의 또 특이한 게 이제 사이즈죠. 메인보드의 사이즈는 보통 ATX 아니면 미니 ATX, 뭐 더 작은 건 ITX, 뭐 이런 식의 사이즈가 있는데, 그런데 이 메인보드는 EATX라고 하는 규격의 메인보드예요. 일반 ATX 보드보다도 이제 좀 크죠. 길이는 큰 차이가 없는데 폭이 큽니다. 폭이. 이 CPU가 두 개가 들어가야 되고 또 메모리 슬롯이 이렇게 위치해야 하다 보니까 폭이 일반 ATX 보드에 비해서 폭이 좀 큽니다. 이 메인보드의 외관상 특징은 지금 말씀드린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해볼 게 아까 말씀드린 이 메인보드에 대한 궁금증을 좀 해소해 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제가 이 메인보드에 어떤 궁금한 점이 있었냐면, CPU 두 개 중에 하나만 끼우면 과연 메인보드가 정상 작동을 할까? 그리고 각각 다른 종류의 CPU를 꽂았을 때는 또 어떻게 작동을 할까? 그런 것도 궁금했고요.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 지금 CPU가 제온이라고 하는 서버용 CPU다 보니까 메모리도 서버용 램을 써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꽂아 놓은 것도 이제 서버용 램입니다. 서버용 메모리 DDR4 2400짜리 4개거든요. 그런데 서버용 메모리가 아닌 일반 메모리를 설치를 하게 되면 또 어떻게 될까? 이런 궁금증도 있었고요. 그리고 메모리 설치할 때 지금처럼 듀얼 채널이 정석이긴 한데 듀얼 채널이 아니고 싱글 채널로 설치를 하면 그때는 또 화면을 띄울 수 있을지 그런 점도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또 지금 막 <laughs> 생각난 궁금한 점 한 가지가 있는데, 24핀 메인 전원은 뭐 당연히 무조건 꽂아야 되겠죠. 그런데 이 8핀 보조 전원 이 두 개 중에 한 개만 꽂았을 때는 또 어떻게 작동을 할까, 이것도 궁금해지네요. 최근 나오는 8핀 보조 전원 두 개인 보드들은 하나만 꽂아도 관계없이 화면을 띄우고 정상 작동을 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과연 이 보드에서도 8핀 하나만 꽂았을 때도 정상 작동을 하는지 그것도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그러면 그것까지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PU 2개 동일 CPU고요. 거기다가 메모리 dual 채널 dual 채널로 설치해서 화면 떴던 것까지는 모두 확인을 하셨고, 그 다음에 해볼 게 CPU를 하나만 설치한 상태에서 화면이 뜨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CPU 하나에 메모리는 dual 채널로 꽂았고요. 전원 넣어보겠습니다. 예, 일단 전원은 들어갔어요. 메인보드의 부팅 시그널 계기판에 숫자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떴네요. 메인보드는 dual CPU 메인보드지만 CPU를 하나만 설치를 해도 화면이 뜨네요. CPU 정보를 볼까요? Processor configuration을 들어왔는데 소켓 0에 E5-2697A V4 정상 인식되고요. 소켓 1에는 없다는 표시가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laughs> CPU 두 개 중에 하나만 껴도 작동을 하는 거예요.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음 궁금증, 메모리를 dual 채널이 아닌 싱글 채널로 한번 설치를 해볼 텐데, 메모리 하나를 4번에 있던 메모리를 1번으로 옮겼어요. 그러니까 2, 4번에서 1, 2번으로 지금 바뀐 겁니다. 떴습니다. 예, 떴어요. 싱글로 해도 지금 뜨고 있습니다. 싱글로 해도. 어깨 너머로 듣기에는 dual 채널로 설치를 해야 화면이 뜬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아니네요. 그럼 이 상태에서 메모리 하나를 더 꽂아 볼게요. 1, 2, 3, 4번을 다 꽂으면 그것도 당연히 될 거고, 1, 2, 3번까지 3개를 꽂아 보겠습니다. 3개를 꽂았더니 작동을 안 하네요. 지금 메인보드에 부팅 시그널이 넘어가질 않고 있죠? 멈춰 있죠? 그러면 4개를 다 꽂아 볼게요. 4개 다 꽂았을 때는 당연히 되겠죠? 예, 지금 메인보드 시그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또 있습니다. CPU가 없는 쪽에 메모리를 꽂으면 이 메모리도 과연 인식이 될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CPU 있는 쪽에 하나만 꽂았습니다. 4기가. 그리고 없는 쪽에 4기가짜리 하나만 꽂아 보겠습니다. 얘가 여기서 인식이 될 리는 없겠죠. 인식이 될 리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화면이 뜨긴 뜰 것 같아요. 인식이 될 리가 없겠죠. CPU가 없으니까 4기가만 인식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가 4기가, 저쪽에도 4기가 두 개 꽂혀 있는데 4기가만 인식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해볼 거는 CPU를 각각 다른 CPU를 꽂아 볼 겁니다. 지금 CPU 소켓 규격이 2011-V3 소켓 규격이거든요. 이 같은 규격의 CPU가 제가 다른 게 하나 있거든요. 그 CPU를 꽂아서 한번 볼 건데, 제가 또 어깨 너머로 듣기에는 CPU도 같은 CPU를 꽂아야 된다, 이런 걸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 하나만 꽂아도 이렇게 인식이 되고 화면이 뜨는 걸 보면 각각 다른 CPU를 꽂아도 뭐 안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꽂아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저건 제가 갖고 있던 CPU인데 CPU의 모델명은 E5-2640 V4입니다. E5-2640 V4.
자, 각각 다른 CPU로 끼웠을 때 부팅이 될지 화면을 띄울지. 일단 메모리는 각각 4기가 하나씩 꽂았어요. 자, 전원 스타트. 아, 안 되네요. <laughs> 메인보드의 저 시그널이 저 상태에서 멈춰 있습니다. CPU 하나만 설치했을 때도 화면이 뜨길래 당연히 될 줄 알았더니 안 되네요. 요거는 제 생각이 조금 빗나갔습니다. 그러면 다시 손님 CPU로 설치하고 그 다음 궁금증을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서버용 메모리를 제가 쓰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서버용 메모리가 아닌 일반 메모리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이 메인보드 스펙상도 그렇고 또 인터넷 검색으로 제가 알아본 이것저것 알아본 바에 의해서도 그렇고 서버용 메모리를 써야 한다는 게 전체적인 의견이었거든요. 그런데 과연 서버용 메모리가 아닌 일반 메모리를 썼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왜 이걸 해보려고 하냐면 제가 테스트용으로 갖고 있던 X99 보드가 한 장 있는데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 메모리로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제가 아까 테스트할 때 보여드렸던 저 CPU를 안 치고 일반 DDR4 메모리를 꽂아도 정상적으로 화면 띄우고 윈도우 설치까지 다 되거든요. 그래서 저 메인보드도 스펙상에는 서버램만 쓰라고 돼 있긴 하지만 일반 메모리도 혹시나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설치되어 있는 저 서버 메모리 빼고 일반 메모리로 꽂아서 화면을 띄워보도록 할게요. 일반 메모리 삼성 DDR4 2666짜리입니다. 이거는. 자, 설치됐고요. 전원 넣습니다. 화면 떴는데요? 올라왔고 메모리도 16기가 정상으로 인식되네요. 서버용 메모리가 아니고 일반 메모리인데 정상적으로 화면 띄우는 거예요. 그러면 메모리를 3200짜리로 한번 해볼까요? 예, 일반 메모리 3200짜리를 꽂아도 정상적으로 화면 띄웠어요. 16기가 인식 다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평소에 이 메인보드에 갖고 있었던 궁금증을 많이 해결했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해보겠습니다. 촬영 시작할 때 막 떠올랐던 그 궁금증, 이 8핀 보조전원 두 개 중에 하나만 꽂았을 때는 과연 어떻게 될지. 예, 정상적으로 떴죠. 그러니까 최근 나오는 메인보드와 마찬가지로 8핀 전원은 하나만 연결해도 화면을 띄우긴 띄웁니다. 그런데 좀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위해서는 연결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가 이 보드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했던 점이 많이 해결이 됐습니다. 많이 해결이 됐고, 그러면 이 메인보드를 이용한 점검과 수리 영상은 다음 업로드 영상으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